안녕하세요, 유니꼬예요. 이천이십일 년 새해를 맞이해서 에스에스 시즌 컬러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컬러를 살펴보기에 앞서 팬톤 사이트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이버에다가 팬톤 이렇게 검색을 하시게 되면 팬톤 공식 사이트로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현재 한국 사이트로 바로 연동되어 있습니다. 매 시즌 유행하는 색상은 그냥 자연스럽게 물 흐르듯 만들어지는 건 아니고요. 세계적인 색채 연구소인 팬톤이라는 곳에서 해마다 시즌별로 발표하게 됩니다. 그렇게 발표한 컬러들은 패션, 헤어 제품, 산업, 인테리어 등 많은 분야에 걸쳐서 컬러를 활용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시즌별로 유행하는 컬러, 즉 트렌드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여기 메인 배너에 보시게 되면 이천이십일 년 에스에스 시즌의 메인 컬러를 보실 수가 있어요. 올 시즌 팬톤 컬러에서 발표한 이천이십일 년 에스에스 시즌 컬러는 두 가지입니다. 클릭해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하나의 색상이 아닌 두 개의 색상을 메인 컬러로 선정을 했어요. 옐로우 컬러의 Illuminating과 Ultimate Gray, 보고 계시는 이 두 컬러입니다. 유례없이 너무나 어메이징한 컬러 조합이라서 보자마자 놀라움을 금치 못했어요. 만약에 Illuminating만 있었다면 아, 그렇구나, 노란색이구나 했을 텐데 함께 선정한 이 그레이 컬러가 정말 찰떡궁합으로 매치돼 보여져요. 너무 아름다운 컬러 조합이죠? 또 메인 컬러 두 가지뿐만 아니고 다양한 컬러 팔레트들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각 해마다 팬톤 컬러 칩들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위쪽에 보시게 되면 컬러 인텔리전스에 들어가시고 패션 컬러 트렌드 리포트 여기로 들어가 보실 수 있어요.
시즌이 시작하기 전에 모든 패션 업계에서 컬렉션을 발표하게 되죠. 런던 패션 위크와 뉴욕 패션 위크에서 올해의 컬러를 좀 더 다양하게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먼저 런던 패션 위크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을 먼저 훑어보도록 할게요. 화사한 봄을 알리는 컬러를 만나보실 수가 있죠? 정원 꽃무늬에서 가져온 하나같이 다 너무 발랄하고 사랑스러운 컬러들로 구성되어 있네요. 특히나 파스텔 톤으로 국한되어 있지 않으면서 화사한 컬러들의 조화가 너무 인상적이에요. 파스텔 톤만 있었으면 좀 지루했을 뻔했는데 이렇게 채도가 높은 색상까지 같이 있다 보니까 훨씬 더 조화롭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러면 뉴욕 패션 위크도 보도록 할게요. 뒤로 가서 뉴욕 패션 위크로 들어왔습니다. 런던 위크와 대체적으로 톤은 좀 비슷하죠? 하지만 뉴욕 패션 위크가 좀 더 채도가 높아 보입니다. 훨씬 더 선명하고 조금 더 비비드한 색감이 눈에 띄네요. 하지만 뉴욕이나 런던이나 모두 엄청 활기차고 희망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다고 하네요. 봄, 여름 컬러가 어떻게 패션 업계에 전해지고 있는지 제가 미리 레퍼런스를 조사해봤어요. 함께 살펴보도록 할까요? 자, 이렇게 핀터레스트로 들어왔습니다. 이천이십일 에스에스 컬렉션을 조금 모아봤어요. 패션 위크에서 세계 굴지의 브랜드들이 이천이십일 에스에스 컬렉션들을 모아봤습니다. 한눈에 먼저 보도록 할까요? 이렇게 모아봤더니 앞전에 살펴봤던 올해의 컬러들이 아주 만개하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죠? 올해에는 이렇게 채도가 높은 컬러들을 포인트로 내세우거나 클래식한 아이보리 계열을 베이스로 가져가는 tone and mood를 확인하실 수가 있네요.
단연 메인 컬러인 옐로우 컬러가 정말 나, 많이 보입니다. 뿐만 아니고 형광이 가미된 오렌지라든지 옐로우 톤도 채도가 높은 색조합이 너무나 인상적이네요. 이번 시즌에서는 컬러 배색도 눈에 많이 띕니다. 지금처럼 오렌지와 퍼플의 화끈한 배색도 보실 수가 있고 인상적이죠? 매우. 저는 패션 전문은 아니지만 이렇게 패션의 시즌이 시작될 때에는 항상 패션 위크를 보면서 올해 어떤 컬러가 유행하나 살펴보는 편이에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디자인의 컬러를 같이 녹여가고 트렌드를 조금 따라가려고 노력하는 편입니다. 여러분들도 시즌이 시작하기 전에는 이렇게 패션 업계를 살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번 시즌에는 비슷한 컬러들끼리의 조합, 즉 tone on tone 매치도 눈에 많이 띄네요. 어, 구찌 컬렉션에서 보고 계시는 이 의상도 핑크 컬러가 굉장히 다양하게 많이 조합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네요.
연핑크, 진한 핑크, 중핑크, 뭐 약간의 레드가 가미된 핑크 이런 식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은 정말 화려하거나 반대적으로 정말 수수하거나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전체적으로 올 에스에스 시즌은 컬러 조합들이 아주 마음에 쏙 듭니다. 저희가 살펴본 이러한 컬러들을 디자인에다가도 응용을 하시게 되면 그래도 트렌드를 따라가는 디자인에 조금은 더 다가설 수 있지 않을까요? 이렇게 선정된 팬톤 컬러들은 팬톤사에서 지정한 고유 name이 있어요. 팬톤 컬러로는 알지비, 씨엠와이케이 컬러를 아실 수가 없기 때문에 디자인에 활용하시려고 한다면 알지비 혹은 씨엠와이케이 컬러가 필요합니다. 팬톤 커넥트라는 플러그인을 설치하게 되면 조금 더 간단하게 포토샵 일러스트에서 어도비 관련 프로그램에서 팬톤 컬러를 쉽게 추출하고 알지비 컬러로 쉽게 변환하실 수 있어요.
어도비 사이트로 들어가셔서 플러그인을 다운받으시면 되고 포토샵에서 설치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팬톤 커넥트는 처음에 유료였었어요. 곧 뭐 프리미엄 서비스를 선보이겠다 비슷한 내용이 이렇게 쓰여져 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음, 일정 부분 유료로 변경, 변경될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네요. 현재는 무료이지만. 그래서 올해의 팬톤 컬러 중 내가 자주 사용하는 컬러 혹은 관심 있는 컬러들만 따로 모아서 스와치를 내 컴퓨터에 저장해 사용하는 방법을 살펴보도록 할까요? 그럼 플러그인 없이도 훨씬 편리하게 색상을 관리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스와치 만드는 방법으로 다음 영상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할게요.